알고 계셨나요? 천팔백팔십 년 오월 삼십일일 태국의 수난다 쿠마리라타 왕비는 두 살 된 딸과 함께 여름 별장인 방파인궁으로 향하던 중 차오프라야 강을 건너야 했습니다. 그들은 왕족 전용 보트를 타고 강을 건너고 있었는데 강한 물살에 의해 보트가 뒤집히고 말았습니다. 당시 태국 법에는 왕족을 일반인이 만지는 것을 금지하는 엄격한 규정이 있었습니다. 이 법을 어기면 사형에 처해질 수 있었기 때문에 왕비와 그녀의 딸이 물에 빠졌을 때 아무도 그들을 구하려 하지 않았습니다. 이 법은 왕족의 신성함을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 일반인들이 왕족에게 접근하거나 손을 대는 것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. 강가에 있던 사람들은 왕비와 딸이 물에 빠져 고군분투하는 것을 목격했지만 그 누구도 법을 어길 수 없었습니다. 이로 인해 왕비와 그녀의 딸은 익사하고 말았습니다. 이 사건은 당시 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국왕 라마오세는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왕족을 만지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폐지했습니다. 오늘의 한마디, 역사 속의 비극은 종종 그 이면에 숨겨진 복잡한 진실을 드러낸다.